Mama and Papa, 엄마와 아빠는 never spoke, speak, spoke, spoken, spoke, 절대 말하지 않았습니다. Of 뭐뭐에 대해서, 리자, 리자에 대해서. They never opened, open, 열다. 결코 열지 않았습니다. The trunk, 그 큰 여행용 가방을. But 그러나 Anne-Marie, Anne-Marie는 did 했습니다. Opened, 열었습니다. From time to time, sometimes. 가끔씩은. When 뭐뭐 할 때, she was alone, 그녀가 혼자일 때. In the apartment, 그 아파트에서. Alone, 혼자일 때. She touched, 그녀는 만져보았습니다. Lisa's, 리자의 things, 것들, 물건들을. Gently, gentle, 부드러운, gently, 부드럽게. 주어 동사 끝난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Remembering, 기억하면서. Her, 그녀의 quiet, 조용하고 soft spoken, 조용히 말하는 sister, 언니를. 사람 뒤에 who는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하죠. Had looked, 보았던. Had를 쓰고 보니까 그 이전이죠. 이미 이전에. Forward, 앞으로, 앞으로보다 기대하다. 기대했었던 언니. So, 매우. 어느 어느 쪽으로. 그래서 한국말로 해석할 때는 뭐뭇을. Marriage, 결혼. 결혼 쪽으로 결혼을 매우 기대했었던. And children, 아이들을 기대했었던. Of her own, 그녀의 own, 자신의. 그녀 자신의 것인 아이들을. Redhead, 빨간 머리. 명사 뒤에 ed는 형용사입니다. 니은이나 으로 끝나게 해석하시면 아무거나 다 됩니다. 빨간 머리의, 빨간 머리를 가진 Peter, 피터. Her sister's, 그녀의 언니의 fiancé. 발음이 특이합니다.
약혼자죠. 여자인 경우는 e를 하나 더 쓰시면 됩니다. 그녀의 언니의 약혼자인 빨간 머리의 피터는 had not married. Had ed는 뜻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미 이전에. 두 번째, 그 이미 이전부터 과거까지. 이미 이전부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과거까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Anyone, 누구와도. Marry 안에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뜻이 들어있죠. In the years, 그 해가 지나도록. In 다음에 시간은 경과를 나타냅니다. 그 여러 해가 지나도록. Since 뭐뭐 이후로. Liza's death, 리자의 죽음 이후로. He had changed. Change 바꾸다 바뀌다. 뒤에 바꾸는 대상이 없으면 바뀌다. 뒤에 대상이 없죠. 그는 바뀌었습니다. A good deal은 많이입니다. 많이를 바꾼 건 아니니까요. 바뀌었습니다. 많이. Deal은 거래인데 a good deal, a great deal 이 형태일 때는 많이라고 해석합니다. Once, 한때는 he had been, 비동사의 과거 분사죠. 이었다. 이전에 이었다. Like 두 가지, 좋아하다 뭐뭐처럼. 뭐와 같은 a fun-loving, 놀기를 좋아하는 older brother, 오빠. 또 누구누구에게 Emery and Kirsty, 엠머리와 커스티에게. 주어 동사 끝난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Tease, 놀리다, 놀리면서. And tickling, tickle 간지럽히다, 간지럽히면서. Always, 항상. A source, 원천인. A foolishness, 바보스러움. And prank, 장난해. 영어의 특징입니다. 주어 동사 한 번 나오면은 다시 동사가 나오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죠. 부득이 동사를 쓰는 경우에는 ing를 씁니다. 이었습니다. 뭐 하면서, 뭐 하면서, 그리고 원천이고, 이고가 없죠. 그냥 명사만 툭 던집니다.
Now, 지금은 he still, 여전히 stopped, 멈추었습니다. By 옆에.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고 옆에 멈춘 거기 때문에 잠깐 들리다 정도로 해석합니다. 잠깐 들렀습니다. The apartment, 그 아파트에 often, 자주. And his greetings, 그의 인사들은 the girls, 그 소녀들에 대한 인사들은 were warm, 따뜻한, 따뜻했습니다. Smiling, smiling 웃고 있는, 웃고 있었습니다. But 그러나 he was usually, 그는 평소에 보통은 in a hurry, 서두르는, 그는 서둘렀습니다. 주어동사 끝났죠? 하면서, 말하면서 talking quickly, 빠르게 to mama and papa about things, 것들인데요. 앞에 여러 가지란 말을 넣으시면은 한국말 해석이 부드럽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명사죠. Anne-Marie, 앤머리가 didn't understand, 이해할 수 없었다인데요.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연달아 나올 때 뒤에 있는 동사는 니은입니다. 앤머리가 이해할 수 없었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He no longer, 더 길게는 아니다, 더 이상 뭐뭐 아닌. Sang, sing, sang, sung. Sang, 그는 더 이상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The nonsense, 웃기고 터무니없는, 웃기고 말도 안 되는 songs, 노래들을. 명사 뒤에 that, 명사 설명하죠. Had once made, 한때 만들었었던. Anne-Marie and Kirsty, 앤머리와 커스티를 shriek, shriek, scream sharply. 날카롭게 비명을 지르도록 만들었던. With laughter, laughter, 웃음, 웃음을 가지고. And 그리고 he never linger, linger 가지 않고 머무르다. Anymore, 더 이상 가지 않고 머무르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Papa had changed too. 아빠도 바뀌었습니다. He seemed, 그는 보였습니다. Much, 많이 older, 더 나이 들게. 이 부분을 학교에서는 훨씬이라 가르치죠. Much, even, still, far lot은 비교급 앞에서 강조로 쓰인다고 그러는데요. 저는 그냥 원래대로 해석합니다. 그는 보였습니다. 많이 더 나이 들게. And very, 매우 tired, 피곤하게. And defeated, 절망스럽게, 절망한 듯이. The whole world, whole, 전체. Only, 오로지 the fairy tales, 그 요정 이야기들만이 remain, 남다, 남았습니다. The same, 똑같이. Same 앞에는 the를 항상 쓰고 항상 해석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똑같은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y, 그들은 lived, 살았습니다. Happily, 행복하게 ever after, 그 후로 쭉. And Marie recited, recite, 암송해서 말하다. 주어 동사 끝났죠? Ing 뭐뭐 하면서 whisper, 속삭이다. 속삭이면서 into the dark, the dark, 어두움. 그 어두움 속으로 속삭이면서 complete, 완성시키다, 끝마치다. Ing 하면서 끝마치면서 the tale, 그 이야기를 for, 무엇을 위해서 her sister, 그녀의 동생을 위한 이야기를. 사람 뒤에 who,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하죠. Sleep, slept, slept. 잠을 자고 있었던 beside, 뭐뭐 옆에서 그녀의 옆에서 one, 한 thumb, B가 소리가 나죠. Thumb, 엄지손가락. 한 엄지손가락을 in a mouth, 입안에 있는 채로죠. 앞에 동사가 많이 나올 때 뒤에 갈수록 동사가 안 나오죠.